비케이뉴스입니다. 보이콧 재팬, 즉 일본 불매운동을 한국이 더 이상 할 수 없는 네 가지 사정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한국은 다시 일본을 방문하는 회복세이며 보이콧 재팬이 시작되고 반년이 지난 지금 한국이 더 이상 일본을 보이콧할 수 없을 것이라고 일본의 한 매체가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을 주장한 것은 일본의 관광 관계자들에게 관련 동향을 전달하는 관광산업 전문 매체이며 이 매체는 일본 여행에는 저항할 수 없는 치명적 매력이 있다고 하면서 한국인들이 다시 몰려올 테니 일본의 관광 관계자들은 준비를 하라고 했는데요. 그 내용을 일단 함께 보시겠습니다. 매체는 일본 불매가 본격화된 이천십구 년 팔월에 전년 동월 대비 이십이 점 팔 퍼센트의 한국인 관광객 감소율을 보였고 십일월에는 사십삼 점 칠 퍼센트까지 확대된 반면 겨울 관광 시즌이 도래한 십이월에는 사십이 점 사 퍼센트로 감소율이 다소 회복하는 것을 확인했다는 것인데요. 또 한국 항공사의 일본 노선을 이용한 여객수를 월별로 비교하면 십이월에는 전월보다 십일 점 이 퍼센트 증가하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는 겨울 성수기에 맞춰 일부 항공 노선이 재개된 것이 방일 여행 수요의 확대를 지지해 회복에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고작 일 퍼센트 수준의 감소율 회복을 근거로 제시한 것은 조금 황당합니다만 여기에 우리가 일본 불매 및 여행 자제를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되는 한국의 네 가지 사정이 있다고 기사는 주장했습니다. 첫째로 한국 사회에 침투한 일본 제품이 그 이유라면서 원래 일본 관광과 일본의 문화는 한국에서 인기가 있었지만 일본 불매라는 반일 분위기에 휩쓸려 일본 방문을 포기하는 사람이나 일본 제품 불매에 참가한 사람도 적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허나 한국 사회에는 일본 제품이나 일식 등이 완전히 침투해 있는 것과 시위를 해도 길게 지속되지 않는 국민성도 영향이 있다면서 이런 이유로 일본 보이콧이 장기적으로 계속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일본의 제품과 문화 및 일본 관광의 매력에서 한국인들이 헤어나올 수 없을 것이고 한국인들은 뭘 해도 오래가지 않는다는 소위 말하는 냄비 근성을 언급한 것인데요. 이 하나의 사정만으로도 불매 장작으로는 충분해 보입니다만 계속 들어보시죠. 둘째로는 유니클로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한국 안에서 일본 기업을 대표하는 유니클로는 불매가 시작되자 매출이 급락하고 폐점하는 점포도 있었으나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십오 주년 기념 세일을 하자 사람들이 줄을 서는 등 성황을 이뤄 화제가 되었으며 유니클로가 히트텍 십만 벌을 무료로 선물한다는 이벤트를 하자 그 효과가 지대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한국 내에서는 찬반 양론이 갈렸는데 유니클로를 지지하면 안 된다는 비판의 목소리와 더욱 철저히 불매를 하자는 사람도 있었지만 반면에 불매운동이 애국정신을 나타내는 것은 인정하지만 유니클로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비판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하는 의견처럼 불매운동의 장기화에 의문을 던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참된 민주주의 국가이기에 소수의 의견도 존중하지만 모두 다 숨죽이고 입 닫고 벙어리와 귀머거리로 살아가야 하는 유사 민주주의 국가인 일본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부럽기도 할 것인데요. 소수의 의견도 경청해주는 자세가 말이죠. 허나 소수의 의견을 존중할 뿐 그 의견이 대세를 이룰 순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군요. 여기에 한국의 대형 항공사 및 저가 항공사들의 실적 악화를 세 번째 이유로 들면서 한국의 항공산업의 피해가 크기에 오래 끌지 못할 것이라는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한국 항공사들이 일본 노선의 재개를 검토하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에어 부산이 최근 중단된 노선들의 대체 노선으로 일본, 동남아, 한국 남부를 고려하고 있고 제주항공도 대체 노선으로 일본이나 동남아를 검토하고 있음을 근거로 이야기했습니다. 저가 항공사들이 최근 여러 문제로 인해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분명 안타까운 부분입니다만 중국과 일본은 그 경우가 전혀 다른 상황인데요. 한국은 이제 오지 말라고 필요 없다고 하는 시민이 과반이 넘는 국가인 것이 이미 설문조사로 드러난 판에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 네 가지 사정은 한국인이 일본으로 갈 수밖에 없는 사정들이 아니라 간곡히 돌아와 주길 바라는 자들의 치기 어린 푸념쯤으로 여기면 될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